이유일 쌍용자동차 사장이 20일 개막한 2014 베이징 모터쇼에서 지난달 중국 시장에 출시한 소형 SUV 뉴 액티언을 소개하고 있다. 쌍용차 제공 현대자동차가 오는 6월 중국 시장에서 그랜저급 엔진을 단 제네시스를 처음 내놓는다. 3300cc와 3800cc가 주력인 신형 제네시스의 라인업을 그랜저와 같은 3000cc로 넓혀 세계 최대 시장인 중국을 공략하려는 의도다. 현대차 2340+0.86%는 20일 개막한 2014 베이징 모터쇼에서 신형 제네시스 3 0을 공개했다. 3.0 람다 엔진을 장착한 이 차량은 현대차가 처음 선보인 3.000cc급 제네시스다. 현대차는 신형 제네시스 3.0과 3.3 모델을 6월 초부터 중국에서 판매할 예정이다. 현대차는 2009년 제네시스를 처음 출시했을 때부터 3300cc 이상의 엔진을 장착한 차량만 생산해 왔다. 국내에는 3,300cc와 3,800cc를, 북미와 중동 지역 등에서는 3,800cc와 5,000cc를 각각 판매했다. 하지만 작년 말 내놓은 신형 제네시스에 대한 반응이 뜨겁자, 제네시스 라인업을 3,000cc급으로 확대하기로 결정했다. 제네시스를 통해 글로벌 고급차 시장에서 독일 벤츠, BMW 등과 정면 승부를 벌이기로 했다. 첫 번째 시험 무대가 세계 최대 자동차 시장인 중국이다. 현대 기아 자동차 점유율이 높은 데다 그랜저 차량을 판매하지 않고 있어 3000cc급 제네시스를 내놓더라도 판매 간섭 우려가 없기 때문이다. 현대차는 중국에서 제네시스 3.0의 수요가 늘면 그랜저 같은 3,000cc급 차량을 팔지 않고 있는 나라를 중심으로 판로를 확대할 계획이다. 현대차는 중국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시장도 적극 공략하기로 했다. 이번 베이징 모터쇼에서 중국 전략 모델로 기존 투싼보다 작게 개발한 소형 SUV X25의 콘셉트카를 처음 선보인 배경이다. 올 하반기 이 차량을 중국 시장에 출시하면 현대차는 중국에서 X25 X35 투싼 X 산타페 그랜드 산타페로 이어지는 SUV 플라인업을 완성하게 된다. 기아 자동차는 중국 전략형 준중형 세단인 K4 콘셉트카를 내놓았다. 1.6L 터보 GDI 엔진과 7단 더블 클러치 변속기를 장착한 이 차량은 하반기 중국에 출시한다. 기아차 85, 0, 0.35%는 또 준중형 해치백 뒷좌석과 트렁크가 연결된 차량인 K3S도 선보였다. 쌍용자동차는 지난달 열린 2014 제네바 모터쇼에서 공개한 소형 하이브리드 SUV인 XLV를 간판 신차로 들고 나왔다. 뉴코란도 c 와뉴 액티언 등 8개 모델을 전시했다. 올해 쌍용차는 작년보다 1만대 이상 증가한 1만 5천대를 중국에서 판매한다는 목표를 세웠다. 인설 베이징 강현우 기자 HKAMGF 경점 c o m